반갑습니다. 마음닥터 신선혜 교수입니다. 수업 들어가기 전에 잠깐 촬영하고 들어가려고 시도를 해봅니다. 저는 학기 초가 되면 학생들에게 제일 첫 번째 내어주는 레포트 중에 하나가요. 감사 목록 100가지를 써오게 하는 레포트를 내줍니다. 그러면 어떤 아이들은 굉장히 황당해 하고요. 어떤 아이들은 교수님 그게 레포트예요? 이런 식으로 묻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이 감사일기를 쓰기 전에는 아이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막상 쓰고 나면 아이들 마인드가 참 많이 달라지는 걸 제가 경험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학생들을 통해서라도 이런 감사합니다의 정말 진정성을 느껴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은 이런 제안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예전에는 목록으로 감사합니다를 쓸 때는요. 1번 뭐뭐뭐 해서 감사합니다. 2번 뭐 해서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썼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블로그에다가 100일 프로젝트를 합니다. 감사합니다. 100번 쓰기 100일 프로젝트. 그래서 한 프로젝트 끝내고 지금 다시 두 번째 프로젝트 시작을 했습니다. 이게 다 끝나고 나면 정말 기분도 좋고요. 무엇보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를 자꾸 외치다가 보면 정말 감사한 일들이 꼬리에 꼬리를 문답니다. 정말 마법 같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이런 기적 같은 일들을 우리 함께 나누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경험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 우리가 말하지 말라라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이 정말 기적의 감사합니다는 해보시면 정말 내가 평소에 이제 부정적으로 생각했던 이런 생각들이 감사합니다 그 마법 같은 주문에 의해서 조금 멀리 떨어져 가는 느낌을 본인이 경험을 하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정말 꼭 한번 쉬운 방법으로 내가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떠한 방법이든 어려우면 사람들이 접근하기 힘들거든요. 혹시 만약에 궁금하시다면 제 네이버 블로그에 마음닥터 신선혜 교수라고 치시면 제 블로그가 나와요. 거기에 보시면 제가 100일 프로젝트 쓰는 방법이 나오거든요. 제 방법을 참고하셔서 쓰셔도 되고, 그게 어렵다 싶으면 그냥 종이에 쓰셔도 좋고, 또 제가 동생에게 감사합니다 해보라고 했더니 동생은 만보기 있잖아요. 만보기를 가지고 감사합니다 할 때마다 이걸 누르는 거예요. 이걸 누르니까 하루에 10,000번 이상 감사합니다를 하게 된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정말 이거를 해보시면 내가 정말 내 주변에 이렇게 감사거리가 많았구나. 내가 지금 이렇게 있는 게 나 혼자만의 일이 아니구나. 너무 감사한 일이구나. 이런 걸 참 많이 경험을 하게 된답니다.
그리고 학생들은요, 등록금 요즘 굉장히 비싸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감사합니다를 레포트를 한번 쓰고 나면 부모님께 참 감사한 마음을 많이 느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이 감사합니다 목록이 저는 정말 주문과 그 마법의 주문이라고 저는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마법의 주문을 함께 한번 실천을 해서 꼭 여러분들도 그 마법의 일이 내 곁에 항상 머물기를 희망하며 감사 목록 아니면 감사합니다 주문 100번 외우기 아니면 100번 쓰기 프로젝트를 여러분들께 제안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꼭 한번 실천하셔가지고 기적 같은 마법의 일이 일어나시기를 희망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